지금 전국적으로 집값이 56주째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은 53주째 하락하고 있는데요. 지금 53주째 중에서 2주입니다. 2주 동안에 서울 일부 지역에서는 상승하고 또 일부 지역에서는 하락했는데요. 2주 동안 지금 연속 소폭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서울 지역에서 이렇게 상승하는 것은 급매물 소화로 인해서 기술적인 반등이 아닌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반면 세종시는요 85주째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11주째 연속적으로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세종시는 1년 6개월 동안 하락을 했고 3개월 동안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앞으로 과연 어떻게 상승할 것인가, 이게 이제 기추가 주목될 것인데, 이제 지금 이제 비수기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6월이 접어들었는데 앞으로 7, 8월에는요 거래가 거의 급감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집값이 소폭 상승하는 것이 멈추고 또 보합으로 가다가 오히려 하락하지도 않을까 또 이렇게 조심스럽게 또 걱정을 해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정부가 2년 가까이요, 팬데믹 사태 이후에 지금 2년 가까이 지금 통화 긴축 재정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이요, 2021년도 8월에만 해도 기준금리가 0.5%였습니다. 그런데 8월 이후에 계속 꾸준하게 기준금리를 올려서 올해 들어 지난 1월 달에만 해도 기준금리가 3.5%였습니다. 그러니까 2년 가까이 3%를 올렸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3.5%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긴축을 계속 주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는 상단이 5.25%죠. 지금 한국하고요 1.75% 차이가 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이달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시키지 않고 그냥 유지시켰습니다. 바로 그건 뭐냐? 그만큼 경제가 안 좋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시켰는데, 자, 이제 관건은 미국입니다. 현재 미국이 더 올릴 것이냐? 지금 최고점에 도달했느냐? 이제 이게 관건인데, 과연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 우리나라 지난 2022년 말에 가계부채가 1867조 원입니다. 그리고 전세 보증금이 있죠. 집주인 임대인이 임차인에게서 받은 보증금 내줘야 될 거니까 하나의 그것도 부채라고 볼 수 있는데, 전세 보증금이 무려 1058조 3천억 원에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순수한 가계부채와 전세 보증금을 합치게 되면 2925조 3천억 원입니다. 즉 3천조에 육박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한 사람당 1인당 5,700만 원의 빚을 안고 살아간다는 결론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가계부채가 늘어난 것은 그동안 5년간 집값이 꾸준하게 상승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가 2021년도에는 급상승했죠. 이렇게 집값이 급상승하면은 당연히 대출받아서 집을 사기 때문에 가계부채가 올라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가계부채가 증가된 것은 집값 상승 영향이 가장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되는 것은 가계부채가 늘어나게 되면 3년에서 5년 동안 시차를 두고 경제 침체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즉 경제 침체 발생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획재정부와 금융위원회가 범정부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계부채뿐만 아니라 기업들이 안고 있는 기업부채가 2600조입니다. 지난 2021년도에는 2300조였습니다. 1년 사이에 기업부채가 300조가 늘어서 2022년도에 2600조입니다. 1년 사이에 무려 10% 증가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의 가계부채가 1년에 300조가 늘어나니까 IMF인 국제통화기금이 경고를 엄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2년 전만 해도 저금리 하지 않았습니까? 예, 2001년도 8월에 0.5%였으니까 기준금리가요, 저금리였어요. 그때 대출을 크게 늘린 산업 분야가 우려스럽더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데, IMF가 경고하는 것은 뭐냐? 한국에 있는 부동산과 건설 부분에 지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이 차지하는 비율, 그리고 건설 부분에 차지하는 그 비율이 부채가 높다고 IMF가 지목하고 있습니다. 이뿐입니까? 국가부채도 무려 2,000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가계부채, 기업부채, 국가부채를 합치면 6,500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지금 올해 들어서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기준금리를 연 3.5%로 동결시키지 않았습니까? 2월에도 동결, 4월에도 동결, 지난 5월에도 동결시켜서 세 번이나 연속으로 동결을 시켰습니다. 그만큼 경제가 지금 안 좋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는 이제 저성장입니다. 저성장. 예. 이제 지금 경제성장률 1%입니다. 1%. 아마 몇 년 가면은 1% 이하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국제금융협회라고 있습니다. IIF가 발간한 세계 부채 보고서를 보게 되면 올해 1분기 세계 34개국 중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가장 높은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무려 102.2%로 가장 높습니다. 100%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홍콩을 보니까 가계부채 비율이 95.1%, 태국이 85.7%, 영국이 81.6%, 미국이 73%입니다. 말레이시아가 66.1%, 일본 65.2%입니다. 중국 63.6%, 유로 지역이 55.8%가 되겠고, 가장 부채 비율이 낮은 나라가 바로 싱가포르가 48.2%입니다. 100%가 넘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2008년 이후에 금융위기가 왔을 때, 세계 금융위기가 왔을 때 모든 선진국들은 부채 비율을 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만이 유일하게 부채 비율이 증가한 거와는 대조가 됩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지난해 하반기부터 가계부채가 규모가 축소됐습니다. 계속 기준금리 올라가니까 대출이자도 올라가잖아요. 그러니 대출이자가 무서워서 가계부채가 줄어들었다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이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정부의 통화 긴축 기조가 코로나 팬데믹 기간 전례 없이 늘어난 가계부채가 이전 수준으로 되돌리기는 역부족입니다. 가계부채는 가계부채뿐만 아니라 기업부채는요, 긴축 기조 속에서도 기업부채는 계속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정부가 한계 기업을 속출해야 됩니다. 구조조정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한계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업에서 장사를 해서 영업이익이 생겼는데 그 영업이익을 가지고도 이자 비용을 충당을 못하는 기업입니다. 그것도 1년이 아니라 3년간 연속 영업이익 가지고 이자 비용을 충당하지 못하는 기업이 바로 한계 기업인데, 이런 한계 기업들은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GDP 대비 비금융기업의 부채 비율이 올 1분기 기준 118.4%로 1년 전보다 기업 부채 비율이 3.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금융기업의 부채 비율이 전 세계적으로 평균이 97.5%에서 96.3%로 하락한 거와는 대비가 된다는 겁니다. 예, 다른 나라들은 가계부채와 기업부채가 줄어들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유달리 가계부채와 기업부채가 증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민간 부분의 신용이 충분히 줄어들지 않는 경우 금융 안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우리나라 경제 성장에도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지금 물가 수준을 고려해서, 물가를 고려해서 긴축 기조가 이어지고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대출금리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가계부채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금 정부가 이자를 좀 내려라 하니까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거 큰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GDP 대비 가계 신용 비율이 1%포인트 오르면 연간의 시차를 두고 GDP 성장률이 0.25%에서 0.28%포인트 떨어진다는 한국은행의 분석이 있습니다. 정부는 가계 신용 비율이 70%에서 80%에 근접하도록 관리해야 한다는 전문가들의 조언을 새겨 들어야 할 것입니다. 가계대출은 부동산 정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가계대출 비율을 어느 수준으로 낮추고 구조 개선을 어떻게 해야 할지 신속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 이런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주택가격이 일부 지역에서 올라가고 있는 것도 지극히 비정상적인 겁니다. 과연 투기 세력들이 부동산을 사가지고 부동산 집값이 올라가는 건지 염려가 됩니다. 아무리 자유경쟁주의라 하더라도 이런 투기 세력들을 좀 잡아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로서는 전국적인 지역에서 한 71% 지역에서 집값이 하락하고 있고요. 지금 국지적으로 서울 지역과 수도권 지역의 일부 지역에서 한 27, 8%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마도 이거는 급매물 소화로 인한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여집니다. 문제는 올 가을을 기점으로 역전세와 그리고 깡통 전세가 지금 나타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역전세가 이루어지게 되면 패닉 셀링이 나타납니다. 예, 집을 팔아서라도 전세금을 반환해야 되고, 만약에 집주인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면 세입자들이 강제 경매를 신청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패닉 셀링으로 오히려 올 가을부터 다시 집값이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